아씨, 무한맵이네. 이거는 내가 원한 게 아니고 미션 주신 분이 원한 겁니다. 좀 변태 취향이 있으신 분이라고. 누군지 모르겠지만 성향 <laughs> 성향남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좀 어, 어, 에스엠 기질이 또 어.
Round one.
와, 장난 아닌데.
Round two. Fight.
아, 나의 초스카이가. 아니, 근데 아니에요. 옛날에는 진짜 화랑 싫었거든. 한 달 전에만 해도. 요즘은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화랑 미션 있을 때 해야 돼. <laughs> 열심히 해야 돼. 먹고 살아야 돼. 엠아재 그냥 시켜만 줘 있어. 미션 있으면 시켜만 줘 있어. 뭐든지 다 합니다. 하라는 대로 벗으라면 벗겠어요. 어. 와, 방금 그거였는데. 레, 레아예요. 아니, 아, 레아, 아, 레아 썼던 것 같은데. 어, 벗으라면 벗겠어요. 엠아재 뭐든지 합니다. 아, 초핑 타이밍 지리네. 하. 로우 하이 빵. 엥! 참고로 내가 철권 모든 캐릭터 중에서 가장 못하는 게 하랑이에요. 하랑은 존나 힘든 것 같아 진짜. 나 진짜 화랑 뭐 이거 귀에 뭐 이거 뭐 구슬이가. 화랑 잘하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 와, 어떻게 하랑이란 캐릭터를 할 수가 있지. 대단한데. 나도 하나씩 배워야 되겠다. 자, 여기서 이거 다음에 이렇게 하나? 어, 이러면 되겠네. 어, 대시 low high 해야 되나?
New challenger.
차라리 럭키가 좋지. 럭키는 기본기 하잖아. 기본기. 본기, 본기, 기본기. 아, 우리 자이언티님 어서오세요. 자, 또 시청자 한 명씩 옵니다.
오늘은 렉이 좀 안 걸리죠? 어제 렉 많이 걸리다가. 제가 볼 때 이거 컴퓨터를 안 꺼서 그런가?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어, 렉이 안 걸리네. 어제 두 시간만 하면 렉이 싹 걸려가지고 존나 짜증났네. 오늘 그래도 렉이 하나도 없네요.
Round one. Fight.
꺄! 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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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콤보 지리고요. 와, 나의 cactus를. 엥? 엥? 아, 우리 제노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콤보 개똥이고요. 엥? 아, 엥 썼는데 이상한 거 나가라. 아. 어, 예. 이타 맞아버렸네.
Round three. Fight.
백두산. 엥? 아, 이게 아닌데. 와, 야래, 야래. 와, 초수까지 들어갈 뻔 했는데.
K O.
어, 야래, 야래.
Round four. Fight.
엥? 엥? 오. 엥? 아, 더 덤벼봐, 이씨.
You win.
어우, 하랑이 빵디, 빵디, 꿀빵디. 어, 적나라한 꿀빵디. 자, 우리, 어, 상경남님 폐지 많이 주었습니까? 오늘 별풍 천 개 준비하셔야 되겠네. 오늘 기분이 좋아. 느낌이 좋아. 오늘 딱 승당 각인데. 느낌이 좋아.
New challenger.
어, 폐지, 폐지 많이 주우세요. 우리 성향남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폐지 주워갖고 열흘이 되신 분이지. 폐지 열흘이지, 폐지 열흘. 어. 엠아재에 별풍을 주기 위해서 폐지를 열심히 모으시는 분이지. 이거 한 다음에 똥개를 해볼까? 똥개를 맞아 찍어야지. 트루테카.
Round one. Fight.
어허. 본인 입으로 얘기했어요. 폐지 준다고. 우와, 파워 크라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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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내가 왜 아무 말 없는 줄 알았습니까? 아, 내가 뭐 눌렀거든.
Round two. Fight.
근데 하랑이 나도 브라이언처럼 좀 할 줄 알면 한 번씩 하겠는데, 아, 너무 어려워. 스트레스 받음. 할 줄 모르는 것도 하려니까. 아, 야래, 야래, 밀어붙이는데. 아, 밀어붙이는데.
Round three. Fight.
에! 저거 딜게 되지 않나? 근데 왜 계속 쓰는 거지? 아, 파하하하.
Round four. Fight.
더 덤벼봐. 에? 에? 아, 이제 콤보로 화려하게 쓸 수 있네요. 그래도 하랑 좀 하니까. 우와, 왜? 아, 라이진 올라간다. 다 덤벼봐.
You
어우, 씨, 역시 안대하고 턱수염이 존나 멋있는 하랑.
get ready for the next.
여러분이 봐도 존나 하랑 멋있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딱 핑크 수염. 음, 좋아. 남성미가 느껴지는군. 저 수염을 보자마자 그냥 바로 그냥 이리 들어오도록 해. 그냥 들어가고 싶은 느낌이 팍팍 나는데.
Round one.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초스카이. 좋아요. 근데 이게 더 세나, 벽콤이? 어, 뭐야, 맞냐? 캡터스, 와야. 어야. 어야. 나, 야, 땅, 땅. 더 덤벼봐!
K O. Round two.
근데 수염은 왜 핑크색으로 한 거? 아, 남자는 핑크 아닙니까? 와. 더 덤벼봐! 아, 조스카이 썼, 썼는데, 아. 와, 장난 아닌데. 와, 그 존나 밀어붙이는데, 그냥. 그냥 뚝심으로 밀어붙이는데.
Three. Fight.
와, 존나, 씨, 아파. 땅, 땅. 엥. 오, 씨, 졸라 무서워. 아, 씨, 와, 좋아, 씨, 쌍남자인데, 그냥. 그냥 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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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라박아핀데. 와, 쌍남자인데, 쌍남자. 아, 존나 무섭다. 그냥, 그냥 와서 그냥 꼬라박아핀다, 그냥. 백두산. 아, 존나 무서운데, 씨. 아, 분권이기겠지. 그렇지. 엥. 아, 말렸다. 캡터스. 아, 이거 한 번만 이기면, 한 번만 이기면.
Fight.
엥. 어, 아, 콤보 실수. 아, 내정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야, 오늘 화랑 잘 된다.
필살기 같은 건 없어?
벌써 폐지 타임인데. 어, 라이진은 쉽게 가, 쉽게 가겠는데요, 라이진은.
Round one. Fight.
캡터스. 와, 캡터스를 흘리다니.
에? 흐아! 더 덤벼봐, 이씨. 더 덤벼봐! 별풍 천 개 간다!
Round two.
엠아재도 컵라면 말고 국밥 먹자, 국밥. 저거 이제 들게 되는데. 별로 안 좋은데, 저거. 이거 들게 되죠. 이제 패치 돼가고 들게 되는데, 시즌이부터. 아오! 아, 쌍남자 한 번 더. 아, 아! 와, 쌍남자인데, 그냥. 나라가 아니면 분권인데, 존나 무섭다. 아! 들게 되죠. 오, 위험했다. 에! 자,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Round four.
차분하게. 차분하게. 설마 여기서 마무리가 안 되진 않겠지. 아, 그렇지. 깔끔한 마무리. 무리, 무리, 마무리. 아, 맞아. 김치볶음밥 먹자. 에, 어이, 어이. 아, 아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게... 더 덤벼봐! <laughs>
You win.
별풍 천 개 내라. 미션 클리어. 이야, 이 one coin 순간인데.